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현대로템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한번 찍었었죠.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예상대로 1차 급등 후에 반등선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되니까 어때요? 2차 급등 랠리 준비를 하고 있죠. 여기 보시면 제가 6월 9일에 영상을 찍었고 이제 6월 10일에 영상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자, 4분 34초쯤에 제가 이제 매수 타점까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렸어요. 이 31,400원에서 30,700원 부근 이 검은색 라인 반등선이 정확히 매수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을 보고 매수를 했거나 이제 문자 주신 분들은 5거래일 만에 벌써 10% 이상 수익이죠. 이 앞부분에는 당연히 현대로템이 가지고 있는 이제 자세한 기업 정보와 공시 재료들을 제가 아주 디테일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리포트까지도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자료 보내드렸고요. 자, 문자를 주신 분들은 이제 현대로템 10%가 아닌 30%짜리, 40%짜리 차익 실현도 나왔는데, 이 반등선을 보는 방법과 매수 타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하나는 첫 번째 급등이 나온 후에 이 조정이 나올 때 이 반등선에서 이제 강력하게 지지가 이루어지면 2차 급등 랠리가 시작이 된다라는 점이고, 또 하나 같은 경우는 이 급등 후에 가파른 하락 조정이 나오다가 반등선을 이탈한 후에 다시 올라오면서 이 안착될 때가 강력한 매수 타점이다라는 점입니다. 자, 예시 몇 개 들어보면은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죠. 자, 첫 번째 종목 퍼스텍입니다. 1차 급등 후에 지금 딱 반등선에서 지지가 되고 있죠. 바로 슈팅이 나왔죠. 자, 그리고 광전자 보면 마찬가지로 1차 시세 급등 후에 반등선을 이탈하면서 가파른 조정이 나오고 있죠. 그 뒤로 반등선에 안착이 됩니다. 이후에 2차 급등 랠리 아주 많이 나왔죠. 자, 이 프로텍 같은 경우도 지금 1차 급등 후에 조정이 나오면서 반등선에 안착하자마자 2차 급등. 자, 여기를 보시면 한 차례 급등 후에 가파른 조정 나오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반등선에 안착. 이후에 강력한 시세 분출이 나왔죠. 자, 1차 급등 랠리 후에 조정을 준 후 그 뒤에 2차 급등 랠리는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여드렸던 광전자 그리고 지금의 프로텍처럼 또 이렇게 한 차례 시세를 준 후 이탈했다가 반등선에 올라오면서 강력한 급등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이 종목이고요. 지금 딱 1차 급등 후에 조정이 나오면서 이 반등선에 안착이 됐죠. 강력한 매수 타점이 왔고요. 재료 같은 경우는 현재 시장의 대세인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여기서 이 첫 번째 고점을 뛰어넘는 대시세가 나오겠죠. 이 해당 종목명과 매수가를 포함한 분석서는 위에 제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이 반등선을 설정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현대로템 브리핑 드렸던 천이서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